네, 여러분 예배 오신 것을 너무나 환영합니다. 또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그 귀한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거룩한 시간이 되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무슨 요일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네, 일반적으로 우리는 주말을 좋아합니다. 왜요? 어, 쉴 수 있으니까는요. 그런데 주말이요, 아, 왜 그렇게 짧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눈만 감았다 뜨면 주말이 끝나버려요. 또 월요일 아침이 돼버립니다. 어떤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정답을 이야기했습니다. 월화수목 금요일은 오 일인데 반해서 토요일 주일은 이틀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주말이 짧다. 짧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laughs> 원래 짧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의 안식을 위해서 이렇게 안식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안식일은요, 말 그대로 안식하는 날입니다. 쉬는 날입니다. 이 안식교나 안증회 같은 이단에서는요, 여전히 이 안식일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유대교에서 안식일로 지키는 토요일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신교회, 우리 기독교, 어, 감리교 같은 개신교회, 장로교 이런 어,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개신교회를 일요일 예배를 드리는 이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오늘 주제와는 맞지 않으니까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좋겠는데요. 이들이 토요 예배를 근거로 삼는, 주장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콘스탄티누스입니다. 어, 주일 예배는 콘스탄티누스라는 사람이 안식일을 일요일로 바꾸어서 만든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콘스탄티누스에 의해서 변개되어 버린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만든 절기를 지키는 그런 이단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게 안상홍이나 안식교인들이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거는 역사적인 사실과는 다릅니다. 주일 예배는요, 사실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콘스탄티누스는요, 어, 엊그제 이제 담임 목사님 수요 설교 중에도 잠깐 나왔습니다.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공인한 사람이었죠. 이 콘스탄티누스는요, 신앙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의 군인 출신이었지만 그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주일 예배 전통을 계승해서 열심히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계속해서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당시에 노예들을 보니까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하느냐고, 그 주인들이 쉬는 날을 주지 않아서 일을 하느냐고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콘스탄티누스는요, 대제가 되고 나서 주일을, 일요일을 공식적으로 쉬는 날로 만든 겁니다. 그때부터 일요일이 빨간 날이 된 겁니다. 공휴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콘스탄티누스는 안식일을 주일로 바꾼 게 아니라 원래 드리고 있던 주일을 빨간 날, 공휴일로 만든 사람이라는 거죠. 누구나 주일 예배를 잘 마음 편하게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쉬는 이유는 예배 드리라고 쉬는 거예요. 이것이 콘스탄티누스의 안식일과 주일과의 관계입니다. 요것만, 요 하나만 잘 알고 있어도 어, 옆에서 이제 누군가 안식교인이나 뭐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이런 이단이 와서 아, 당신 주일날 일요일날 예배드리라고 성경에 어디 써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아, 그거 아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고 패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일주일, 즉 육 일 동안 일을 하고 하루를 쉬는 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안식하는 날을 주신 것처럼 연 단위로도 하나님께서 안식하는 시기를 주셨죠. 그게 언제입니까? 육 년 동안 일하고 한 해는 쉬는 안식년이죠. 육 년 동안 일하고 칠 년째 되는 한 해는요, 쉬어야 되는데 이 쉰다는 것이 어떤 개념이냐면 그 당시에 땅이 쉬어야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땅에다가 파종을 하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그럼 열매가 나지 않겠죠. 그럼 뭘 먹고 삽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육 년째 되는 해 소출을 두 배로, 때로는 세 배로 그렇게 풍성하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팔 년째 되는 해 다시 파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년이요, 칠 년째에 한 번 지나고 그 다음 팔 년째부터 어, 십오 년까지 또 육 년이 지난 다음에, 아니죠, 십삼 년까지 육 년이 지난 다음에 십칠 년 차의 두 번째 안식년, 이십일 년 차, 이십팔 년 차 그렇게 가다가 일곱 번째 안식년이 사십구 년 차에 있고요. 오십 년째 해가 무엇이냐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희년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희년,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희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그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하여 자유가 공포됩니다. 당시에 빚 때문에 스스로 노예가 된 사람들도 있었고요. 저당을 잡혔거나 돈이 없어서 땅을 빼앗겨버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자유가 주어지고 빼앗긴 땅들도 다시 돌려주는 그런 회복의 그런 해가 바로 희년이었던 것입니다.
이 희년이 돌아오면, 그러니까 맨 처음 가나안 정복하자마자 각 족속마다, 각 지파마다, 민족마다, 가문마다 할당받았던 땅들이 있었는데요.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희년이라는 제도였습니다. 어쩌면 너무나 공평하고 공의롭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자유와 평화의 제도라고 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이러한 희년이 유대의 역사 중에서 단 한 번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이 희년에 대한 명령은요, 하나님께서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레위기 이십오 장은요, 그 당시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거거든요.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안식, 안식년도 지키고 희년도 지켜라 라고 하면서 이, 가, 이 광야 시절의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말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 어떤 시대가 시작됩니까? 우리가 잘 아는 사사 시대가 시작됩니다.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고 나서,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바로 시작되는데요. 그 사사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도 다 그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들은 여호와를 알았대요, 몰랐대요? 몰랐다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어요. 여호와를 몰랐기 때문에 희년이라는 것도 지킬 수가 없는 상태로 사사기 삼백 년이나 되는 그런 시대가 지나가고 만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잊혀져 갔고요. 그 상태에서 사사시대가 지나가고, 그리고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세워진 첫 왕 사울, 그 다음 다윗, 그 다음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희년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왕이었지만 다윗 시대에 희년이 지켜졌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희년은 다윗의 때를 지나서 솔로몬, 르호보암, 그리고 수많은 후대의 왕들 시대에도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요시야 때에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는데요. 그 율법책대로 그대로 지키겠다고 무릎 꿇고 주님 앞에 유월절을 거대하게 성대하게 지켰지만 이 요시야 왕도 희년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유다 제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때까지 희년을 제대로 지켜본 적 없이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약시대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던 그 희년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한 번도 지켜지지 못할 것이 뻔했던 그 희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희년이 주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이 의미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가장 첫 번째 이 희년의 의미는요, 예수님의 선포로 인해서 그 희년이 가장 완벽하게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희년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완성되었다. 그렇습니다. 이 희년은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처음으로 지켜지고 마지막으로 완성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인데요, 사 장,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이 바로 메시아 예언에 적합한 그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 나오는 모든 항목 하나하나가 바로 희년에 이루어져야 하는 일들이라는 거죠. 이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은혜의 해가 바로 희년이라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완성된 이 희년은 결국 예수님의 선포로 인해서 처음으로 지켜지고 동시에 완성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희년이라는 것은 억압으로부터의 자유, 빼앗긴 것의 회복이었는데요. 이 희년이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유한 것이 아니라 그냥 빚장이들로부터 재산을 다시 회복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이라는 그 신분이, 사단의 백성이라는 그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바뀌고 빼앗겼던 영생을 되찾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궁극적인 희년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순절은요, 궁극적으로 부활절을 향한 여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사순절의 맨 끝은 부활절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죄인의 몸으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던 그 시점, 예수님은요, 정결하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추악한 모든 죄를 뒤집어 쓴 죄인이었습니다.
이미 모든 죄를 뒤집어 썼기에 하나님과도 단절되고 끊어지는 그런 분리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던 거죠. 바로 이 사순절 기간이 그 거룩하신 예수님, 정결한 어린 양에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비롯하여 세상 죄를 덮어씌우는 그런 기간인 것입니다. 이것을 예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구약시, 구약시대에 한 번도 지켜지지 못할 그 희년이라는 제도를 미리부터 선포하게 하시고 만들어 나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이 희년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완성하셨기 때문이죠. 그 희년의 기쁨, 회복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이 사순절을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었다고는 하지만 정말로 그 마음 안에 믿음도 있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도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를 향한 뜨거운 갈망이 있고 그런 어떤 죄의 본성들이 있는 거예요. 출애굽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을 나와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누구의 억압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노예 생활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기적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고난을 당할 때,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가다가 시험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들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우리 민수기 십일 장 말씀을 한번 보면은요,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마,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 우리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그러니까 이미 만나도 먹고 있었던 거죠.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우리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의 시리즈의 설교 안에서도 계속 반복이 되었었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그러는 겁니다. 완전 황당한 겁니다. 너무나 개념이 없는 백성들이에요. 기껏 구원해서 그 포로 생활 중에서 꺼내어서 자유민으로 만들어 놨더니 이 백성들이 이러는 거예요. 어, 예전에 먹던 그 노예 생활 때 그때 음식이 지금보다 더 나은데요? 다시 돌아가고 싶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남 이야기입니까? 이게 다른 사람 이야기입니까? 그 당시에 출애굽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희년을 맞이하면서 이 사순절기 안에 중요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깨달아야 할, 깨달아야 할 이 희년의 의미는요, 바로 이겁니다. 노예 생활의 익숙함을 버리고 자유를 누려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노예 생활의 익숙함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귀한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피값으로 주고 길을 열어주신 그 생명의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얼마나 죄된 것들에 익숙해져 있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내 몸이 원하는 것을 따라가다 보면 언제나 우리는 죄의 자리에 서 있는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다. 우리의 본성은 언제나 죄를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희년의 선포라는 것은요, 죄를 속해 주는 것하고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희년이 선포되는 그 해, 오십 년이 되는 그 안식년이 끝나고 사십구 년째 안식년이 끝나고 오십 년이 되는 그 해에, 자, 올해는 희년입니다 라고 딱 선포하는 그 날이 언제일까요? 우린 상식적으로 보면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고 일월 일일이 딱 되었을 때 올해는 희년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희년의 나팔을 딱 부는 그 시점, 이제부터 희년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 시점은 일월 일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날은 언제였냐면 유대력으로 칠월 십일이었습니다. 칠월 십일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그날은요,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지키던 대속죄일이었습니다. 그날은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로 들어가는 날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날이었어요. 가장 초기에 세워진 절기 중에서 율법적으로 반드시 금식을 해야만 하는 유일한 날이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유대왕국이 멸망한 후에는 정통, 전통적으로 금식하는 절기들이 조금 더 늘어났지만 그 이전에 반드시 율법적으로 금식을 해야 하는 날은 언제였냐면 이 대속죄일이었다는 거예요. 이 속죄일의 기원은요, 아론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명령을 신실하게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죽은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죠. 그 아버지였던 아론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속죄 제사를 지내라 라고 하신 그 말씀에 눈물을 머금으면서 순종하면서 제사를 올려드렸던 그 제사가 바로 가장 첫 번째 대속죄 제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십구 년 동안 이 칠월 십일은 기쁜 날이라기보다는 고통스럽고 괴로운 날이었습니다. 아픈 날이었습니다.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금식하는 날이었습니다. 고난을 스스로 겪어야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십 년 만에 돌아오는 이 희년의 속죄일은요, 결코 슬픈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칠월 십일 날 나팔을 불어서 희년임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오십 년 만에 희년의 나팔은 일월 일일이 아니라 이 고통스러운 속죄일에 그 나팔이 불어서 희년이 선포되었던 것일까요? 곧 희년이라는 것은 죄로부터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우리에게 고통스럽도록 절실한 회개가 필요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부활의 감사와 기쁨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이 사순절 고난의 시기를 충분히 겪고 경험하면서 지나가야 합니다. 사십구 년 동안 속죄일은요, 금식의 기간이었습니다. 사십구 년 동안 아픔의 절기였고 고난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의 죄사함이 있었기 때문에 희년은 기쁨의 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로 입은 이 구원이, 구원의 선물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고 또 우리의 죄의 대가가 얼마나 극악한 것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로된, 포로되었던 그런 삶, 익숙한 그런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희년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모든 것이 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가족에게로 돌아가고 자신의 땅과 재산들도 자기들에게로 다시 소유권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모든 빚이 탕감되고 억눌린 자들이 다시 자신의 주권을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큰 은혜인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학생이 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학교를 못 가요. 상인들이, 직장인들이 일터에 가야 되는데 일터에 가질 못해요. 가게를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야 되는데 교회를 못 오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것은 우리는 평소에는 몰랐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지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궁극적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우리의 자리는 어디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궁극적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의 방향을 다시 돌이켜서 모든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런 악기, 악기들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튜닝하고 조율해서 그 음을 맞추는 그런 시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희년을 선포하시면서 우리가 공, 궁극적으로 돌아가야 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길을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나의 익숙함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세상의 가치로 뭔가를 잡고 이익을 취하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세상 속에서 승리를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희년을 누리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결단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희년을 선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의 귀에 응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던 그 시점에 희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희년이라는 것은요, 우리를 통치하던 세력들이, 우리를 통치하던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던 그 문화가 더 이상 사단의 나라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정욕과 미움과 더러운 자기 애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사단의 통치가 끝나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풍성하신 은혜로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시간, 바로 그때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우리 찬양의 가사를 하나하나 좀 묵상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고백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